자, 이번에 함수 정의역하고 치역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용어 정리만 잘 하시면 돼요. 용어 정리만 좀 집중해서 잘 보시죠. 함수가 있으면요. 우리가 함수가 이제 x에서 y로의 함수다, fx가. 그럼 이렇게 이제 기호로 쓰고요. 집합 x에서 집합 x의 원소를 집합 y의 원소에 하나씩, x 원소 하나에다 y 원소 하나씩을 대응하는 거죠. 그래서 그림을 x 집합, y 집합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처럼 그려놓고 집합 원소 여기 써놓고, 그죠? 연결시켜줍니다. 화살표로 연결시켜주는데, 그럼 이 x를 정의역, 정의역, 그죠? 함수가 정의해지는 범위라서 정의역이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y라는 거는 공역이죠. 공역, 공역. 그러니까 함수까지 존재하는 공간이 되는 거죠. 그 다음 치역은 실제 함수값입니다. 실제 함수값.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치역이랑 공역이 꼭 같을 필요는 없고요. 치역보다는 공역이 좀 커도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x에서 y로의 함수에서 x 값에 대해서 y 값 하나를 이제 y 원소 하나를 대응시킬 때 여기 있는 그 공역이 있는 원소를 다 대응시킬 필요는 없어요. 단지 요거 x 하나당 y 하나씩만 골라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남아도 돼요. y 쪽이. 알겠어요? 남는 거 전체를 공역이라고 그러고, 점 전체를 공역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함수값으로 지정되는 것들을 치역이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뭐 간단하게 그림 보면은 1, 2, 3 있잖아. 그죠? 그러면 정의역의 원소가 이제 1, 2, 3인 거고요. 그 다음에 공역이 바로 이제 A, B, C가 되는 거면 이렇게 이제 F1일 때 A, F2일 때 B, F3일 때 A 이렇게 해도 1, 1일 때 y값 하나만 지정되면 함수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실제 공역은 A, B, C인데 치역은 함수값 지정된 건 A, B죠. 그래서 치역이 A, B다. 이렇게 집합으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말이 없으면 함수는 실수 전체 집합을 보면 됩니다. 그럼 어떤 것들 나옵니까? 뭐 이런 거 나옵니다. Fx 마이너스 x의 제곱에, 그죠? X제곱 플러스 6x의 정의역과 치역을 구하라. 뭐 이런 식으로. 일반적인 여러분 함수값 대입하는 건 여러분이 그냥 교과서나 이런 데서 보실 수 있는 거고요. 자, 이렇게 나왔을 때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정의역과 치역. 정의역은 실수 전체라고 써야죠. 아무 말이 없으면 실수 전체인 겁니다. 그죠? 그래서 정의역이라고 하면은 뭐다? 실수 전체다? 정확히는 실수 전체의 집합이다 써야 돼. 역은 이제 실수 전체라기보단 실수 전체 집합이라고 쓰는 게 더 정확한 표현입니다. 그 다음 치역은 뭐냐? 그럼 공역도 당연히 실수 전체인데요. 치역은 함수값 해당 범위잖아. 함수값 뭐 하면 돼? 그쵸? 요 문제는 뭐로 바뀌는 거야? 그 순간 2차 함수로 바뀌는 거야. 2차 함수 개형, 2차 함수 최소값. 그죠? 개형이 뭡니까? 최소값 찾는 거 두 가지입니다. 그죠? 오랜만에 나온 거 한번 설명할까요? 2차 함수 개형으로 하면 아래로 볼록. 그죠? 대칭축이 뭐죠? 대칭축이 x는 마이너스 3이죠.
뭐 마이너스 3 최소값이 될 거니까 최소값이 얼마다? 마이너스 3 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9 빼기 18이니까 마이너스 9죠. 그러니까 최소한 fx는 마이너스 9보다 큽니다. 그러니까 함수값을 우리가 y라고 했으니까 y는 마이너스 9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라고 어떤 집합으로 써주면 되겠죠. 조건 제시법으로 써주면 되겠죠. 또는 이차함수 표준형 아시죠? y는 a의 x-b의 제곱 더하기 이렇게 바꾸셔도 됩니다. 그죠? 그러면 해보면요. y는 x의 제곱 6x 플러스 뭡니까? 9 빼기 9 하면 되겠죠? 그러면 y는 x 플러스 3의 제곱 마이너스 9니까 당연히 마이너스 9보다 크거나 같겠죠. 그러니까 치역을 쓰라 그러면 여러분이 이렇게 해서 y bar, 그죠? Y는 이 집합은 치역은 y라는 원소를 갖는다. 그 y는 마이너스 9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능하십니까? 네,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요, 9번을 한번 보시죠. 정의역이 요렇게 된 정의역이 x가 0 이상 2 이하인 실수. 그 다음에 fx는 뭡니까? 가우스네요, 가우스. 그죠? 그러니까 가우스 값의 범위를 여러분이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9번 보시면 치역의 원소 개수를 쓰라고 돼 있어요. 그죠? 예. 가우스란 뜻 아시죠? 다시 한번 아까 뭐 잠깐 설명드렸습니다만, 예, 또 간단하게 설명하면 가우스의 정의는 정수가 n에서 n 플러스 1 마이너스 관계없다 그랬습니다. 그죠? 똑같이 생각해 주시면 돼요. 왼쪽 정수, 그죠? X가 어디 있을 때? X가 n보다는 크거나 같고, 그죠? n 플러스 1보다는 작을 때, 예, 자기 자신을 넘지 않는 정수는 n이라고 하면 됩니다. 왼쪽 정수, 그죠? 그럼 여러분이 정의역에서 구간에서요, 이렇게 됩니다. 저기 실수가 0에서 1까지 실수는 무한대로 많잖아. 다 할 수 없으니까 영역을 나눠서 저기서부터 저까지 실수는 제다, 제다, 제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0 이상 x가 1 이하일 때. 납득되십니까? 그렇죠? 예. 1 이상에서 x가 2 이하, 2 미만일 때, 세 번째는 x가 2일 때 가우스 x값은 0이겠죠? 0. 그죠? 얘는 얼마겠어요? 1이겠죠? 얘는 2입니다. 2 가우스 값 2죠. 됩니까? 시선 다시 한번 얘기해 줄까요? 예, 0하고 1. 어디 있는 거? X가 여기 있는 거니까 당연히 0이죠. 그죠? 맞습니까? 1에서 마찬가지고. 그럼 원소 개수 몇 개? 꼴랑. 예, 3개입니다. 정답 몇 번? 3번. 그래서 치역 원소는 여러분 뭐 원소 나열법 쓰면 되겠다. 그죠? 0하고 1하고 2가 되겠다. 예. 치역을 뭐 y라고 하면 치역은 이렇다. 원소 개수 몇 개? 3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가능하십니까? 네, 그렇게 해봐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증가 감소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좀 쉽기 때문에 두 개 더 가보겠습니다. 그럼 1차 함수에서 정의역 치역인데요. 우리가 1차 함수라고 하면 뭡니까? 그럼 직선방정식이니까 y는 ax 플러스 b. 우리가 이제 수학 1에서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그때 할 때요, 최대 최소 개념을 하면서 이제 1차 함수의 최대 최소, 1차 함수는 그러니까 아주 증가하거나 감소 둘 중에 하나입니다. 1차 함수, 정상적인 1차 함수, 뭐 절대값 쓰지 않은 그런 2차 함수라면, 1차 함수라면, 그죠? 맞습니까? 왜? 기울기 때문에 그래, 기울기. 그죠? 기울기가 양수면 오른쪽 위로 계속 올라가는 거니까 x값이 커지면 y값이 커지는 거죠. 그럼 증가의 의미죠. 기울기가 원래 그거니까요. x 증가분의 y 증가. 또 사고 쳤네요. 예. 아이고, 그죠? a가 음수면은 오른쪽 아래로 내려갑니다. 그죠? 그럼 x값이 커지면 y값이 작아지니까 그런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걸로 뭘 판단하냐면 범위가 주어질 때, 그러니까 이런 얘기죠. 이게 증가함수잖아. 그럼 x값이 작으면, 그죠? y값도 작고 x값이 크면 y값도 큰 거죠. 그러니까 이걸 여러분이 그 문제에서 가끔 등장하는데요. 이런 거. 증가함수는 어떤 표현이냐면 x1, x2면 fx1이면 fx2다. 요게 이제 증가함수죠. 증가함수. 그렇죠? 예. 그 다음에 x1이 x2보다 크면 반대로 fx1이 fx2보다 크다. 요게 이제 감소함수 아닙니까? 그죠? 이런 식으로 정의 내릴 수가 있겠죠. 뭐 증가인데 이제 등호가 들어가면 상수함수가 돼 있는데 이제 1차 함수에서는 이렇게 하면 되지. 1차 함수에서는 이렇게 상수 돼버리면 딱 한 값 돼버리잖아. 그죠? 근데 2차 함수에서는 2차 이상부터는 크거나 같다까지 해도 괜찮습니다만 1차 함수는 그냥 없는 걸로 일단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는 게 정확하겠죠. 왜냐하면 1차 함수에서는 등호가 들어가면 상수함수가 돼버리니까 상수함수는 증가 감소 둘 다 아니죠. 예. 자, 10번 보시면 x가 1 이상 3 이하인 정의역에서 집합 y 마이너스 3 이상 4 이하라고 하는 함수 fx를 마이너스 2x 플러스 k로 정의할 때 범위. 자, 알 수 있는 건 뭐다? 예. 기울기가 마이너스입니다. 감소함수죠. 감소함수. 감소함수니까 이렇게 직선이 오른쪽 내려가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범위는 1부터 3까지니까, 그죠? 1부터 3까지 여기가 x는 1, x는 2라 그러면 만족하는 함수값은 요렇게 그려지는 직선은 여기만 그려질 거다. 그죠? 되겠습니까? 그러면 최대값이 뭐냐? 요게 최대값이겠죠. 맞습니까? 최대값은 자, y, fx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k를 했으니까 최대값은 1일 때, 그죠? 요거 2가 아니고 3이죠. 예. 최소값은 얼마일 때?
예, 3일 때 되겠습니다. 그래서 함수값의 범위 써보면 fx, 즉 x가 1 이상 3 이하일 때 fx의 범위, 즉 함수값의 범위가 어디서 어디 사이냐? 자, 얘는 얼마? f1이 최대값이었고 f3이 최소값이었습니다. 자, f1 값을 써보니까요, 얼마입니까? 그죠? k-입니다. 그 다음에 3이란 건요, k-6이죠. 요게 어디 써야 돼? 함수가 정의되려면 공역 안에 들어가야죠. 공역이 마이너스 3에 4니까 여러분 뭐로 바뀌어? 부등식 문제로 바뀝니다. 그죠? 수직선을 그려야겠죠? 예. 수직선에서 범위가 이제 마이너스 3 안으로 들어가야 되고요. 4 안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요 앞뒤로 숫자 하나 정도만 적어두고, 자, 그러면 실제 공역은 이제 마이너스 3이나 4니까 요 안에 이제 들어와야 돼요. 그럼 이거를 표기해 봐야죠. 그러면 k-6이 최소값이니까 k-6이 어디 오면 되냐? 마이너스 3보다 큰 쪽에 오면 되겠습니다. k-6이 여기 그릴까요? 3, 마이너스 3 오른쪽에 그리면 되겠죠? 요게 이제 k-6입니다. 그죠? 자, k-6이요. 마이너스 3보단 커야 되겠죠. 일단 써보겠습니다. 등호는 나중에 하랬죠? k-6이 마이너스 3보다는 크면 좋겠다. 같아도 되느냐? 같아도 되죠. 공역과 치역이 일치할 수 있는 거니까 등호가 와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k는 3보다 크다가 왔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4 안으로 와야 되니까요. K-2가 K-2가 4보단 작은 쪽에 와야 될 것 같아요. 최대값이. 그죠? 요렇게 와서 둘이 만나야죠. 그러면 여기서 일단 부등식 먼저 써보면 k-2는 4보다 작다고요. 같아도 되느냐? 같아도 됩니다. 뭐 일치하면 되니까요. 그럼 k가 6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만족하는 건 요 둘을 다 만족시켜야죠. 그러면 3보다 크거나 같고 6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k의 범위는 3 이상 6 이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알파 베타 나왔네요. 알파가 3이고, 그죠? 알파가 3이고 베타가 6입니다. 이게 나왔죠, 그죠? 그럼 알파가 3, 베타 6입니다. 그럼 2알파 마이너스 6이니까, 자, 2알파 마이너스 베타 값 계산해 보면요, 6 빼기 6이죠. 얼마입니까? 0입니다. 0. 정답이 0이 되겠습니다. 1차 함수에서 이렇게 쓰이는 거죠. 되겠습니까? 그래서 범위 나오면 여러분이 그렇게 가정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더 보겠습니다. 12번.
자, 12번 보겠습니다. 뭐 11번 여러분 간단하니까 하실 수 있을 거고요. Fx는 ax 플러스 b입니다. ab는 0이 아니랬으니까 여러분 이제 이거 나오면 이제 여러분 명제하셨으면 이제 이거 딱 알죠. 둘 다 0이 아닙니다. A도 0이 아니고 b도 0이 아니고 둘 중에 하나도 0이 있으면 안 됩니다. 되겠습니까? 그러면 x에서 x로 함수인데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 돼. 그러니까 요 말뜻은 공역과 치역, 그죠? 그러니까 치역이 모두 공역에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공역과 치역이 일치해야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럼 여러분 이제 당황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예, 시작을 어떻게든 해야 될 거 아닙니까? A를 결정해야죠. 그러니까 1차 함수 A가 0이 아니었으니까 이거는 무조건 1차 함수 아닙니까? 그럼 A가 그렇죠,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하고 그것 따라 하시면 돼요. 당황하지 말고 해봅시다. A가 양수인 경우, 두 번째 A가 음수인 경우, 이렇게 나눠서 A가 양수면 여러분 그냥 그림을 시원하게 그려봅시다. A가 양수인 경우 증가함수, 증가함수, 증가함수니까 그죠? 자, 함수값 범위가 어떻게 돼? 함수값 범위가 마이너스 3이니까 그리면요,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최소인 게 마이너스 1인 거고 최대인 게 f가 3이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양수니까, 그죠? 그러면 얘가 같아야 돼. 그러니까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얼마냐면요, 요게 마이너스 a 플러스 b고 3은 여러분 한 번 계산하면 이건 금방 나오는 거니까 3a 플러스 b면 뭐가 일치해야 돼? 치역과 공역 일치하려면 누가? 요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이고 최대값이 3이면 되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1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이고 최대값인 3a 플러스 b가 3이면 되는 거죠. 마이너스 a 플러스 b입니다. 어이구야, 그냥 그죠? 자, 요거 두 개 연립하는 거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다 했을까요? 네. 그러면 이게 3a 플러스 b가 3인 거죠. 그죠? 위에 썼으면 좋은데, 그죠? 그죠? 예, 빼겠습니다. 둘 빼면요, 뭐가 나옵니까? 그러니까 아래 거에서 위 거 뺄게요. 그러면 4a고 3입니다. 그럼 a가 1 나오죠. 그 정도 해도 여러분 아시죠? 그죠? 요렇게 뺄 거라고, 그죠? 3a 마이너스 마이너스 a고 b, b 이거 지워지면 되니까, 그죠? 예. 그럼 a가 1입니다. A가 1. A가 1이고요. 그 다음에 b는 얼마죠? B는 그럼 0이죠. 나왔습니다. 근데 이거 될 수가 없어요. B가 0 되면 됩니까? 안 되죠. 그래서 이건 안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a가 음수인 경우 오른쪽 아래로 쭉 내려가겠죠. 그 함수값 범위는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이렇게 만들어지겠습니다. 그러니까 최대값이 마이너스 1이고 최소값이 3인 경우죠. 자, 일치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1일 때가 요게 3이면 되고요. 3일 때가 뭐면 돼? 마이너스 1이면 되죠. 자, 식을 한번 세어볼까요?
자, 3일 때니까 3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1이고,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3 되겠습니다. 이거 연립해서 풀면 되겠습니다. 빼볼까요? 그러면 4a고요. 그 다음에 뭡니까? b 지워지죠? 그러면 마이너스 3입니다. a가 마이너스 음수인 거 맞고요. 그 다음에 b는요? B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니까 b는 2가 되겠죠. 2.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아까는 a가 양수니까 1이니까 됐는데 b가 0 돼서 ab가 0이 안 되는 조건에 해당되지 않았고요. A가 음수인 경우 마찬가지 a가 마이너스를 됐고요. b는 2 정상적으로 다 됐습니다. 그래서 곱을 구하랬으니까 우리가 만족하는 조건은 이거밖에 없겠죠. A가 마이너스 1이고 b가 2인 경우밖에 없겠습니다. 그래서 AB 곱은 얼마다? 예, 마이너스 2다 라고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가능하십니까? 자, 이렇게 해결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함수 그래프 보는 방법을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잘 나오니까 중요합니다.